짜잔! 오랜만에 굿뿜입니다. 앞에 탈색 영상을 올렸을 때 이 노란기를 빼려고 탈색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는 좀 머리가 <laughs> 많이 엉망이 됐어요. 이거 보이시나? 머릿결을 좀 더 이제 악화시키지 않고 좀 촌스러운 이제 옐로우기도 빼고 예쁜 컬러를 염색했을 때 유지를 오래 할 수 있는 보색 샴푸를 검색을 해보다가 지인들이 추천하는 거랑 제가 검색한 거랑 딱 똑같은 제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이 제품 이게 잘 보이시나? 이 제품은 헤어플러스 컬러 본드 샴푸예요. 확실히 탈색약이랑 색깔 있는 애쉬 계열의 이쁜 색을 유지하려면 보색 샴푸가 필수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뿌염도 했는데 제대로 못해가지고 지금 색깔이 되게 얼룩덜룩하기도 하고 좀 엉망진창인데, 이거를 오늘 이제 보색 샴푸 원래 이제 한 몇 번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을 해볼 건데 진한 후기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청 진하다. 이게 생각보다 거품이 파랗게 나올 줄 알았는데 하얗게 나오네? 생각을 하던 것보다 보색 샴푸 작업이 더 잘 된 것 같아요. 색깔 이쁘지 않아요? 완전 이쁜데? 나 완전 마음에 드는데? 사람들이 탈색 후에 이제 보색 샴푸 작업을 이제 왜 해주는지 알겠습니다. 진짜 촌스러운 노란 색깔이 없으니까 뭔가 더 차분해 보이고 정리돼 보이고 조금 머리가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 예쁜 염색 컬러는 오래 유지시켜주고 촌스러운 탈색 색깔은 다운시켜주고, 거기다가 헤어플러스 보색 샴푸는 약산성 보색 샴푸라서 염색 모발의 손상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진짜 이쁜 머리 색상을 유지하려면은 보색 샴푸는 정말 필수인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예쁜 컬러를 유지하는 방법이랑 촌스러운 노란색 탈색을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제 머릿결을 이렇게 보들보들하게 보들보들한 머릿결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